안녕하세요. 18.5도입니다. 가선영이 동생 선우의 죽음에 기로세를 연결하지 말라고 하는 예고편이 있습니다. 아마도 가성호 회장의 유언장에는 살인이나 살인미수의 혐의가 있는 자는 유산을 하나도 상속할 수 없다는 내용이 들어간 걸로 보이죠. 그게 자기 딸을 죽인 가선영의 유죄를 찾아낸다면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고 또 유산도 하나도 갖지 못하도록 하려던 계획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유언장은 그런 내용일 것 같죠. 결국 드라마의 마지막은 부세미라고 하는 이름으로 무창리로 내려가서 김영란이 새롭게 사는 게 아닌가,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요. 자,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어쩌면 이 드라마의 떡밥을 회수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이 드라마의 모태가 되는 힌트, 아주 중요한 연극이 있습니다. 맥베드라고 하는 연극이 나옵니다. 가선영이 준비하던 연극으로 나오고 있죠. 가선영이 대본 연습을 하던 장면도 잠깐 나왔었는데요. 셰익스피어의 4대 연극 중에 하나가 바로 맥베드입니다. 길게 설명하기는 좀 그렇지만 내용을 좀 알아야 되니까요. 짤막하게 정리를 좀 해보죠. 스코틀랜드 장군 맥베드가 전쟁에서 공을 세우게 됩니다. 왕으로부터 칭찬을 듣는데 세 명의 마녀들로부터 너는 장차 왕이 될 거라고 하는 예언을 듣습니다. 그게 맥베드 마음속에 결국 욕망을 자극하게 되죠. 원래는 충성스럽고 명예로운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내 레이디 맥베드가 부추기게 됩니다. 결국 왕을 살해하고 또 왕이 되죠. 권력을 갖게 된 순간부터 맥베드는 두려움과 죄책감에 깊이 빠지게 됩니다. 자신이 죽인 왕의 후손에게 왕위가 넘어갈까 불안해하고 또 다른 살인을 명령하면서 점점 광기에 사로잡히게 되죠. 반면에 레이디 맥베드는 나중에 죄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정신이 이상해지게 되고 비극적인 결말을 맞죠. 마지막엔 맥베드 자신도 반란군에게 최후를 맞이합니다. 맥더프가 이끄는 반란군이었죠. 맥베드가 왕을 살해하고 왕위를 빼앗은 뒤에도 끝까지 진실을 의심하고 왕의 죽음에 이상한 점이 있다고 느낀 유일한 충신이 맥더프였습니다. 결국 맥베드의 폭정을 의심하게 되고 반기를 들게 됩니다. 자신의 가족이 맥베드에 의해서 몰살을 당하게 되는데요. 맥더프는 복수와 정의를 품은 영웅으로 바뀌게 되면서 맥베드와의 결투에서 승리하게 되고 맥베드를 죽이게 됩니다. 재밌는 건 예언입니다. 맥베드는 어떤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에게도 죽지 않는다고 예언을 받죠. 하지만 맥더프는 자연분만이 아니라 제왕절개로 태어나서 예언을 깨는 사람이고 정의를 회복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됩니다. 맥베드가 욕망의 상징이었다면 맥더프는 양심의 상징이었던 인물입니다. 셰익스피어의 비극 맥베드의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게 보면 맥베드와 가선영은 묘하게 현실판이죠. 가선영은 여성화된 맥베드인 겁니다. 김영란은 맥더프와 같고요. 맥베드가 마녀의 예언을 듣고 욕망이 깨어나게 되죠. 왕이 될 거야 라고 하는 말이 결국 살인자로 만들게 됩니다. 아마도 가선영에게 그 예언은 가성호 회장의 죽음이고 없애버려야 되는 유언장이었겠죠. 가성그룹의 왕이 되어서 모든 걸 가져갈 사람은 자기라는 거죠. 왕이 죽으면 자기가 왕이 되듯이 가성호 회장이 죽으면 자기가 왕이 되거든요. 맥베드에서 나오는 것 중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피는 죄의 흔적이죠. 왕을 살해하고 맥베드는 내 손에서 이 피를 씻어낼 바다가 세상에 있을까라고 말을 합니다. 번민하죠. 피는 왕을 죽인 흔적이거든요. 맥베드에게는 인간 안에 씻어낼 수 없는 죄책감이 있었던 겁니다. 피는 욕망을 따라 산 사람의 지울 수 없는 흔적이죠. 가성호 회장이 자살한 후에 자신의 원피스를 바라보던 가선영이 나옵니다. 그야말로 그룹을 이어받는 왕이 되는 순간이죠. 대관식과도 같은 옷입니다. 그때 조명이 핏빛 빨간색이었죠. 구도를 바라볼 때 가선영도 빨간 조명 아래 있습니다. 피를 상징하는 겁니다. 가선영 안의 욕망, 죄, 저주와 같습니다. 맥베드가 왕을 죽인 피가 가선영의 새빨간 조명과 같은 거죠. 다르다면 맥베드는 죄책감에 몸부림을 하지만 가선영은 그냥 그 죄와 저주 속에 삽니다. 피를 상징하는 게 가선영의 빨간 조명이었죠. 연극의 배경은 성이거든요. 모든 비극이 일어나는 무대입니다. 가선영에게는 그게 그룹일 수도 있고 가 회장의 저택일 수도 있죠. 모든 걸 들여다보고 가선영의 악행을 보여주는 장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 회장이 살아서 CCTV를 보는 또 다른 은밀한 공간. 거기서 아마도 자신의 딸을 살해한 가선영의 영상을 보게 되는 게 아닌가 싶죠. 그렇게 보면 맥베드가 그토록 지우고 싶어도 지울 수 없는 흔적이 바로 피였죠. 절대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피를 씻어서 없애려고 몸부림을 하거든요. 하지만 죄는 씻으려 할수록 더 깊이 새겨진다라고 맥베드가 말을 합니다. 빨간 조명이 가선영의 피의 흔적이라면 또 다른 흔적은 바로 가선영에게는 살해 영상으로 보입니다. 가 회장의 딸을 죽인 장면에 있었던 가선영의 흔적, 영상은 지워지지 않는 맥베드의 피와 같은 거죠. 그래서 그토록 가선영이 지워 없애려고 영상을 찾았던 거지만 결국 그로 인해서 파멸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가 회장의 집이나 김영란의 신에서 CCTV가 유독 큰 비중으로 나오거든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죄를 짓는 것 같지만 결국 그건 지울 수 없는 영상처럼 누군가가 보고 있다는 것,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 증거처럼 남는다는 것, 마르지 않는 피 같은 흔적이다라고 하는 걸 비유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나가면 부인인 레이디 맥베드가 나옵니다. 재미있죠? 맥베드에게 욕망을 부추기는 사람은 아내입니다. 맥베드를 유혹하고 밀어붙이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가선영은 다르죠. 그런 조력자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악한 사람으로 보이죠. 물론 동생인 가선우도 있지만 현대에 와서는 그게 합쳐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레이디 맥베드와 맥베드가 한 사람 안에 합쳐진 거죠. 자기가 자기 안에서 속삭이는 유혹으로 보입니다. 외부의 악이 아니라 자기 내부에서 키우고 부추기는 현대인의 욕망이겠죠. 누구나 자기 안에 그런 욕망, 목소리를 가지잖아요. 또 누군가를 강요하기도 하고 가스라이팅도 합니다. 레이디 맥베드의 속성도 갖고 있는 거니까요. 그 대표적이었던 게 기로세였던 겁니다. 처음에는 기로세와 심리연극을 하는 가선영의 장면이 좀 이상했죠.
엄마로 인해서 고통을 받던 기로세였습니다. 죽였기 때문에요. 그 기로세에게 죽여야 하고 죽어 마땅하다라고 하고 또 악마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합리화를 시키고 다른 살인도 가스라이팅을 합니다. 마치 맥베드를 부추기던 레이디 맥베드처럼요. 그래서 그런 장면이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 가선영이 김영란에게 강요했던 자살과 그에 대한 유언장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유언장 내용은 죄책감과 후회죠. 가짜 유언장이요. 가성호 회장과 가선호 부사장을 죽인 것에 대한 씻을 수 없는 죄책감, 또 괴로움 끝에 자살하는 것처럼 썼죠. 맥베드가 가졌던 씻을 수 없던 죄책감의 내용과 비슷합니다. 괴로움에 오랫동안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겪었던 것으로 대필이 됐죠. 맥베드가 자신이 저지른 피의 흔적에 괴로워했던 것처럼요. 김영란의 이름으로 쓰여졌지만 실제로는 가선영의 이야기잖아요. 하지만 죄책감이 결여된 현대판 맥베드입니다. 레이디 맥베드가 마녀들의 예언을 알고 나서 남편에게 했던 말, 비판했던 말과 결이 같습니다. 연극 맥베드에서 그러거든요. 당신은 인간의 친절한 젖이 너무 많아서 가장 빠른 길로 가지를 못할 거야 라고 레이디 맥베드가 그렇게 부추깁니다. 친절하다는 건 결국 선하고 자비로운 성품을 말하죠. 남편 맥베드가 너무 착해서라고 하는 비판입니다. 그렇게 부추겼던 거죠. 가선영의 제안에 괴로워하던 착한 김영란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총으로 천정을 향해 쏘면서 소리를 지르죠. 그런 의미입니다. 착하다는 건 결국 욕망을 이루는데 방해가 될 뿐이라는 걸 레이디 맥베드도 알고 있고 가선영도 알고 있는 겁니다. 가선영은 그런 김영란이 괴로워하는 걸 비웃는 겁니다. 착하다는 게 욕망을 이루는데 얼마나 미련한 것인가를 레이디 맥베드, 가선영이 비웃었던 겁니다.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 가서 인간의 욕망이 결국 자기 자신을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역설이 되겠죠. 결국 레이디 맥베드나 맥베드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거든요. 가선영이 맞이하게 되는 비참한 결말, 욕망으로 인한 파멸, 파괴, 그게 이 맥베드와 레이디 맥베드의 죽음처럼 비참할 걸 암시하는 겁니다. 그럼 김영란은 뭘까요? 맥더프라고 봐야겠죠. 맥더프는 맥베드의 죄를 폭로하고 무너뜨린 인물입니다. 마녀들이 했던 예언이 있습니다. 여자에게서 난 사람은 맥베드를 해칠 수 없다고 합니다. 절대적인 예언이죠. 그런데 맥더프는 제왕절개로 출생을 합니다. 예언의 예외가 되는 인물로 설정이 되죠. 예언이나 운명을 깨는 사람입니다. 김영란이 그랬거든요. 세상의 욕망이 만든 구조, 돈이 지배하는 세상은 깨기가 어렵습니다. 본인 역시 돈에 휘둘릴 뻔했고 그게 꿈인 것 같이 동민에게도 말을 했었죠. 너무 가난했으니까요. 그 욕망의 구조는 예언과도 같아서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은 당연히 개, 돼지와 같습니다. 돈은 누구도 해칠 수 없는 예언이죠. 돈으로 움직이는 인간관계고 위계고 그건 거스를 수 없는 권력입니다.
무창리에서도 몇백만 원을 받으면 유치원 선생들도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 버리잖아요. 돈이 곧 예언입니다. 김영란은 그 예언된 세계를 깨는 인물인 겁니다. 오히려 착한 무창리 사람들을 만나고 살고 와서는 사람들을 지키고 싶어 하게 됩니다. 동민을 지키기 위해서 가선영의 요구대로 자살 직전까지 갔거든요. 김영란이 착한 방식으로 그 방식을 뒤집어 버리는 거죠. 착했던 맥베드는 그 욕망의 부추김에 넘어가 비참한 결과가 됐지만 김영란은 그 착함을 지켰던 겁니다. 그래서 가선영의 맥베드이고 레이디 맥베드라면 김영란은 그 연극을 끝내는 맥더프인 겁니다. 사람이 착하다는 건 그 돈과 욕망이라고 하는 견고한 예언을 깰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걸 김영란을 통해서 보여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맥베드라고 하는 연극을 들여다보니까 드라마 전체가 하려고 했던 얘기와 또 착한 여자라고 하는 제목이 이해가 됩니다. 대비가 되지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착한 여자 부세미 18.5도와 함께 하시죠. 고맙습니다.